자, 위에 상단을 보시면 요 그림은 x32 위에 유에스비를 이용하여 레코딩할 때 그 화면이에요. 자, 이 상황에서 메인 엘알을 보통 녹음해서 우리가 유튜브에 올리거나 하죠. 이 우측의 탭 화면을 보시면 가장 아래에 post fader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녹음할 때는 post fader를 잘 쓰지 않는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집회하다 보면 소리가 크거나 작아서 메인 fader를 막 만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post fader로 뒀을 때 녹음한 결과물도 볼륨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post fader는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쓰는 것이 pre fader죠. 여기 보면 플러스 M이라고 있어요. 이 플러스 M들은 뭐냐면 mute를 적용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거예요. 만약에 pre fader 플러스 M이라는 걸 선택했을 때 메인 채널을 mute를 해버리면 유에스비 녹음되는 게 같이 mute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플러스 M이 없는 것들을 선택해줘야 됩니다. post fader가 아니고 pre fader를 이용해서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최소한 볼륨이 바뀌진 않겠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fader 앞에 이큐가 있어요. 메인 채널의 이큐는 잘 만지진 않지만 아마추어라든지 혹은 진짜 긴박한 상황이 있어서 메인의 이큐를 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 post 이큐가 되게 되면 이큐가 만진 대로 소리가 변형된 것이 녹음이 되게 됩니다. 우리가 아날로그를 봤을 때는 post fader, pre fader만 있었는데 여긴 post 이큐가 있네요. 뭐 어렵진 않겠죠? 이큐 다음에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큐가 적용된 소리 다음에서 녹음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post 이큐도 쓰면은 좀 곤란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있는 게 pre 이큐입니다. 이큐 전단에서 우리는 녹음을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도 사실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고요. 그 위에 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제일 첫 번째 것은 인풋단, low cut단이 있는 바로 처음에서 녹음을 하는 것입니다. 이 얘긴즉슨 소리 깔끔하게 한다고 메인 채널에 low cut을 걸어버리면 우리의 결과물들은 저음이 부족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참 주의하셔야 돼요. 자, 밑에 한번 이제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을 보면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 있어요. 자, 인풋단에 소리가 들어오죠. 들어와서 요 세모는 증폭이라고 그랬어요. 바로 gain을 얘기합니다. gain값. 그리고 가면은 T, 이거는 time, input delay를 얘기하는데 우리는 몰라도 돼요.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가면 바로 엘씨, low cut이 있습니다. 인풋단의 low cut. 우리가 이큐단에서 만졌었죠. 그렇지만 low cut은 매우 앞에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input low cut에서 분기점을 선택하면 요 low cut 다음에 소리가 분기해서 나가서 녹음이 되든지 모니터로 나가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게이트를 만나네요. 자, 요거는 게이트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이큐를 만나는데, 그래서 이큐 앞에서 분기해 나간다고 pre 이큐, 이큐의 앞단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나가면서 여기에 컴프레서를 만납니다. Dynamics. 근데 이 두 부분은 나중에 좀 설명드릴 게 있어요. 어쨌든 이큐 다음은 post 이큐, 이큐 다음에 분기점이 하나 있고요. 컴프레서 다음에 fader가 하나 있죠. 그래서 여기서 pre fader 하면 이 fader 볼륨에 상관없이 앞에서 분기가 되고요. Post fader 하면 fader 움직이는 대로 영향을 받은 다음 신호가 앞으로 나갑니다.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자, 여기서 이큐 다이나믹 관계에 조금 설명드릴 게 있어요. 자, 다음 그림 한번 봐볼게요. x32에서 보시는 채널의 홈 화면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인풋단이 있고 게이트가 있고 이큐, 다이나믹, 그리고 main out으로 가는 fader가 있습니다. 요게 우리가 알고 있던 거죠. 요 순서대로. 그런데 자, 하단에 보면은 dynamics가 post라고 돼 있어요. 디지털로 오니까 pre post가 fader에만 쓰이는 게 아니죠. 막 pre 이큐도 있고 post 이큐도 있고 뭐 이건 갑자기 dynamics가 post라고 돼 있고요. 요거는 컴프레서가 이큐 다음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이큐 다음에 있죠. 그러면 dynamics가 앞에도 갈 수 있나? 네, 앞에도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dynamics를 pre 이큐로 설정을 해버리면 dynamics가 앞으로 갑니다. 자, 이게 어떤 뉘앙스 차이를 만드냐면요. Dynamics가 앞에 있으면 일단 볼륨이 꾹꾹 막 컴프레서가 걸리겠죠. 레벨이 좀 정리된 상황에서 우리는 이큐를 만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컴프레서가 이큐 뒤에 있을 경우에는 이큐가 소리가 정리가 되는 관계로 소리의 에너지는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dynamic의 threshold 같은 거 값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큐랑 다이나믹 위치를 바꾸는 게요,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초보자들께서는 그냥 있는 대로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comp랑 이큐 왔다 갔다 하면 소리가 아예 달라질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참고할 게 있어요. 우리가 아까 모니터나 녹음을 하는데 post 이큐, pre 이큐가 있었죠. 이 그림 같은 경우는 만약에 post 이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큐 다음에서 녹음되면 comp가 안 걸리고 녹음이 되겠죠. 그리고 pre 이큐 하면은 그냥 이큐도 안 걸린 게이트 다음에 소리가 녹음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comp가 이큐 앞에 왔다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전혀 복잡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단어만 이해하시면 돼요. Comp가 이큐 앞에 왔습니다. 이 경우 만약에 pre 이큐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나가겠죠. 그러면은 comp가 걸린 소리가 지금 나가게 됩니다. 그렇죠. 소리의 변화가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post 이큐 하면은 당연히 comp, 이큐 다 걸린 소리가 나가겠죠. 그래서 comp가 이큐 앞에 있을 경우에는 post 이큐, pre 이큐 다 전부 comp가 먹은 소리가 나요.
우리가 유에스비로 녹음할 때는 소스 그대로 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메인 채널 같은 경우는 low cut을 치지 않고 in low cut 단에서 유에스비로 녹음하는 것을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pre와 post는 참 다양하게 여러 가지 조건을 만들어내요. 나중에 가서 설명이 좀 많아지긴 했는데요. 다이어그램 같은 소리가 지나가는 순서와 pre, post 요 단어만 잘 이해하면 우리가 의도했던 방향으로 소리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쉬웠다가 어려워진 설명 들어주시냐고 감사하고요. 다음엔 좀 더 쉽게 다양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븐리 정간사였습니다.